자, 건강을 위해 달리다. 건뚱이. 자, 건뚱이 지금 그 올리브나무 VVIP 지정석에 앉아서 카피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 카피. 카피, 카피. 아, 커피. 커피가 아까 두 잔 시켜가지고 벌써 한 잔은 완샷 했습니다. 예. 커피만 남았습니다. 야, 여기 딱 앉아 있으니까 차는 지나다니지만 뭐 여기도 뭐 명달리보다 조금 그렇지만, 예, 여기도 좋습니다. 좋아요. 여기로 들어가시면 황순원의 소나기 마을이 있습니다. 예. 황순원의 소나기 모르시는 분 없잖아요. 소나기 마을이 여 안에 있어요. 예. 저 정면에. 그리고 이 옆에 그 제가 사실은 한 번도 언급을 안 했는데 이 옆에 문호 베이커리라고 빵집이 있는데 거기도 빵이 좋아요. 예. 거기 빵 한번 또 사드셔도 되고. 예. 건뚱이는 요새 좀 경제적으로 조금 안 좋아서 거기는 못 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아유, 좋네요, 좋아. 이제 택시 가져오면 또 뭐 이런 행복이 이제 또 느끼기가 조금 쉽지 않겠죠. 예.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저도 똑같은 사람이니까 건뚱이도 이렇게 놀기만 하면 안 되죠. 열심히 일해야죠. 그래야 우리 뭐 저 봐주시는, 예, 분들이, 예, 건뚱이 니는 뭔데 뭐 맨날 놀면서 뭐 이런 거, 대도 않는 거 찍어서 올리고 뭐, 나는 뭐 빠지게 일하고 뭐 이렇게 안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건뚱이도 열심히 일하고, 예, 열심히 그런 모습 보여드려야죠. 친절하게 손님 모시고, 예, 그런 모습. 예. 사실 손님하고의 에피소드 이런 거 또 사실 올리고 싶은데, 근데 조금 그게 어떻게 보면 약간 프라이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할 때 손님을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제가 뭐, 아니 뭐 모자이크 처리를 부탁을 해서 한다 하더라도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선뜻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는 장기적으로 보고, 예, 보고 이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냥 뭐 제가 열심히, 제가 저는 못 느끼는데 제가 택시를 10년 하고 또 영업도 제가 오래 하고, 예, 젊을 때. 그리고 이제 그 숙박업도 어머니 하셔가지고 제가 카운터를 보면 손님도 받고 많이 받고 그렇게 사람들을 상대를 많이 한 노하우가 아예 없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못 느끼는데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말이 이렇게 나오는 걸 제가 좀 느끼거든요. 예. 그래서 손님들도 제 택시 할 때 타시면 뭐 이렇게, 저는 저보고, 아, 사장님은 재밌다. 예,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예. 뭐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여튼 간에, 예, 저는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제 속마음을 꺼내서 말씀드리면 이 저 건뚱이 유튜브를 보는 모든 분들이 구독자님 말고도 다 유튜브를 오늘 지금 당장 이 시간부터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돈 되는 거는 내 몫이 아니잖아요. 예. 구독자 500명, 저 어저께도 말씀드렸다시피 구독자 500분에 4000시간. 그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돈이 되고 안 되고는, 예, 그건 나중 문제고, 정말 내 동기부여. 예, 건뚱이처럼, 건뚱이 보세요. 얼굴 터질라 그러는데 얼굴 내보내잖아요. 건뚱이처럼 얼굴 안 내보내셔도 돼요. 예. 또 어떤 분들은 한 분야를 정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를 정해서 이렇게 막 하시잖아요. 예. 뭐 요새는 AI로도 뭐 된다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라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왜냐하면 유튜브는 내가 일을 하면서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거거든. 예. 부업으로라도 시작을 하시고 하시다 보면 길이 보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자막을 달면 되잖아. 자막에 뭐 만약에 내가 뭐 미국 영어권 분들한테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영어 자막 다시면 되잖아. 그죠? 예. 그리고 중국어 1호. 예. 얼마든지 뭐, 예. 한국에서 안 먹히는 내 퍼포먼스가 또 미국이나 중국이나 이런 데는 먹힐 수가 있거든. 일본이나 이런 데 먹힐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하세요. 무조건. 지금 이 시간부터 하세요. 이 시간부터. 예, 미루지 마시고. 진짜 건뚱이는 진짜 건뚱이가 유튜브가 망해도 좋습니다. 예. 저를 보는 구독자분들이 유튜브 다 하시면 건뚱이 유튜브가 망해도 저는 기쁠 것 같아요. 예. 건뚱이는 진짜 농담 아니고 제가 혼자 잘 되는 거 절대 원하지 않아요. 예.
항상 누굴 만나도 건뚱이는 제가 손해를 봤지 이득을 본 적이 없어요. 예. 물론 나보다 뭐 이렇게 또 해가 얻어먹, 뭐 제 친구, 친한 친구한테 제가 많이 얻어먹고 하긴 하는데, 그건 이제 걔가 돈을 저보다 잘 버니까 지가 사는 거고, 뭐 그런 거 말고 제가 뭐 이렇게 이런 게 없어요. 예. 그러니까 하여튼, 예, 진심으로, 진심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미루지 마시고, 예, 지금 당장 유튜브 만드셔가지고 올리고 싶은 건뚱이처럼, 건뚱이 작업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찍어서 올리잖아요. 건뚱이처럼 하세요, 그냥. 예. 그리고 뭐 건뚱이 보면 천장에 대고 막 자기 하고 싶은 말 하고 하잖아요. 그게 유튜브예요? 아니잖아요. 근데 하잖아요. 예. 진정성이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얘기. 그리고 건뚱이가 55살이잖아요. 그러면 건뚱이가 10대 때 느꼈던 거, 예? 20대 때, 30대 때, 어릴 때, 뭐 10대 이하에서 40대 느꼈던 게 있거든요. 그걸 또 얘기를 해드리면 또 젊으신 분들이 봤을 때는 야, 이거 뭐 얘기가 재밌네? 아니면은 이런 얘기 못 들어본 얘기네? 이럴 수 있는 거거든. 예. 그러니까 뭐 평가는 보시는 분이 하시는 거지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제 친한 동생, 여기 다나원에서 친해진 동생이 있는데 걔가 아주 댓글이 아주 장난이 아니에요. 걔가 댓글 다 걔가 지금 달고 있는데, 걔는 톡 제가 문자 한 통 하면 답장이 편지 한 두세 장 분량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야, 너는 이렇게까지 이렇게 글도 잘 쓰고 장점이 많은데 왜 유튜브를 안 하냐 맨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아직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하세요. 무조건. 무조건 하시고, 예. 그리고 하시다 보면 길이 보입니다. 예. 하물며 건뚱이 택시할 때도, 택시할 때 저 어떻게 하고 다니냐면 한 1년 될 때까지는 택시한 지 며칠 안 됐다고 계속 손님한테 뻥치고 다녔어요. 예. 아, 제가 택시한 지 며칠 안 돼서 길 잘 모르니까, 예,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예, 너그럽게 좀 이해해 달라고. 예. 계속 배워가면서 성장하는 거죠. 예. 운전도 그건데 뭐 저 유튜브를 더 하죠. 그리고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입니다, 진짜. 예. 그러니까 자기 보통 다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가 있으시잖아요. 그 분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 하시면 되고, 그러면 그 얘기가 또 다른 사람한테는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예. 내가 그냥 하는 얘기가 어떤 분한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건뚱이가 택시할 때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날 좀 손님이 많은 날이었어요. 근데 비가 추적추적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저는 손님이 앞에서 이제 약간 그 부부인데 그 아내분은 약간 임신을 좀 하신 듯이 배가 좀 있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손을 앞에 손 들길래 태웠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태웠어, 건뚱이는. 그랬더만 타시면서 너무 고마워하시는 거야. 아, 우리가 택시를 지금 몇십 분 만에 탄다면서. 예, 예. 그러면서 정말 고마워하시더라고요. 그거예요. 나는 아무 생각 없이 태웠는데 손님은 생명의 은인인 거지. 예? 내가 유튜브에다 대고 아무 생각 없이 말했어. 근데 그게 어떤 사람한테는 정말 경종을 울리는 정말 멋있는, 예? 그런 얘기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 당장 건뚱이 이 방송을 보는 이 시간 지금 딱 다 보시고 하시든지 아니 보다가 재미없으면 나가셔가지고 나는 건뚱이보다 더 잘할 수 있어. 나는 진짜. 예? 건뚱이 저거 말도 안 되는 걸로 막 지금 올리고 지금 막, 예? 막 하는데 지가 잘 될 거라고 하는데 난 더 잘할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시고 바로 만드셔가지고 바로 하세요. 하시고 건뚱이한테 댓글로 딱 남겨주세요. 예. 아니 댓글만 남기면 제가 들어가 보면 저는 댓글 남기시는 분들은 전부 다 제가 구독을 하거든요. 예. 댓글을 많이 안 남기시기 때문에 고마워서 그냥 댓글 남기세요. 그러면 제가 바로 구독해 드릴 테니까. 예. 자, 말이 좀 장황했습니다. 예, 장황했고 하여튼 간에 인생은 한 번 사는 인생, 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자. 후회하지 말자. 예. 절대 후회하지 말자. 예. 그겁니다. 예. 이미 벌어진 일은 거기서 그냥 그걸로 끝. 그리고 다음에 또 그거보다 조금이라도 나오면 되는 거. 예. 하여튼 건뚱이가 말이 또 3,000으로 빠지는데 하여튼 간에 그렇게 하시고, 예. 건뚱이 올리브나무에서 좀 더 즐기다가, 예, 이따가 들어갈 때 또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즐거운 오후 시간 되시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건뚱이 I'll be back.